네, 안녕하세요. 움직이는 리뷰로 발견하는 공감 쇼핑 꾸루 1기의 황인찬입니다. 오늘 리뷰해볼 제품은 바로 가스토치입니다. 다들 이걸 어디에 쓰시려고 구매하시는지는 저는 잘 모르겠어요. 뭐 천차만별이라고 생각되는데요. 제가 필요했던 용도로밖에 리뷰 못 드리는 점 미리 죄송합니다. 저는 칵테일 가니쉬를 태우거나 술에 불을 붙이는 용도로 사용하려고 구매했습니다. 이게 사실 지금 가격도 저렴한데 더 저렴한 제품을 찾아보려다가 다 소에서 기다란 불 붙이는 토치를 하나 샀거든요. 근데 그거는 딱 일반 라이터 크기만큼 나와가지고 저를 만족시켜 주진 못했습니다. 그래서 한동안 가스레인지에 대신하다가 가스 냄새 때문에 죽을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구매한 상품인데요. 자, 이번에도 설명 길 거 없습니다. 상품 바로 보시죠. 제가 구매한 첫 번째 용도 술에 불 붙이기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떤가요? 좀 잘 되는 것 같죠? 두 번째 용도는 계피를 태우는 용도였습니다. 바로 보시죠. 네, 뭐 까맣게 잘 타네요. 충전도 간편하고 불 세기도 조절되면서 안전하게 멋있게 저렴한 가격입니다. 괜히 다른 제품 찾지 마시고 이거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이만.